광기의 열정으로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
세상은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대충 해서 이룰 수 있는 일은 없으며 운 좋게 성취를 얻더라도 그것은 잠시일 뿐입니다. 노력 없이 얻은 행운은 오히려 인생을 망칠 수 있습니다. 옛 성현들은 이를 불광불급이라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 는 뜻으로 남들이 도달할 수 없는 경지에 이르려면 스스로 미쳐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마치 미친 사람처럼 몰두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비웃더라도 자신의 길을 가는 뚝심과 열정이 필요합니다.
역사 속 수많은 인물들은 불광불급의 정신으로 위대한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예술가, 과학자, 운동선수 등 모두 자신이 사랑하는 일에 미쳐 세상 사람들이 흉내낼 수 없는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불광불급은 단순한 노력을 넘어선 삶에 대한 태도입니다. 믿는 가치를 위해 헌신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의지입니다. 이 길은 험난하고 고독하지만 그 끝에는 세상이 부러워하는 성취감과 만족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다면 불광불급의 정신으로 무장하십시오. 미친 듯이 몰두하면 언젠가 위대한 업적을 이루고 존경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성공은 우연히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준비를 통해 얻어지는 값진 결과입니다. 무수히 많은 성공한 사람들을 인터뷰한 결과 그들에게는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칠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일. 끊임없이 배우는 열정. 성공한 사람들은 배움에 대한 갈증을 잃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치 스펀지처럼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흡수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갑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기술, 트렌드, 인문학적 지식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탐구를 멈추지 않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멘토를 찾고 책을 읽고 강연을 듣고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며 때로는 직접 경험을 통해 배우기도 합니다. 그들은 배움이 곧 성장의 원동력임을 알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이. 경험을 통한 성장. 성공은 탄탄대로가 아닌 굴곡진 길을 통해 얻어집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와 좌절을 겪으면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을 보완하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교훈을 얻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실패를 통해 더욱 강해지고 현명해집니다.
삼. 목표 달성을 위한 습관. 성공한 사람들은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습관을 만들고 철저히 지킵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운동을 하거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거나 하루의 계획을 세우는 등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실천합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수면 습관, 긍정적인 생각 습관 등을 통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목표 달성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사. 행운을 끌어당기는 긍정적인 마인드. 성공한 사람들은 행운을 믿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행운을 나눠주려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합니다. 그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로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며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성공은 수많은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과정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합니다. 그들은 실패를 통해 자신의 부족한 점을 깨닫고 더 나은 방법을 찾아내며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성공에 다가갑니다. 실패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지혜는 그들을 더욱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육. 흔들림 없는 자신만의 기준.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만의 가치관과 철학을 바탕으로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신념과 원칙에 따라 행동하며 주변의 유혹이나 압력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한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강점을 더욱 발전시키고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자신만의 기준은 그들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옳은 결정을 내리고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칠. 직관과 논리를 결합한 통찰력. 성공한 사람들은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직관적인 판단을 내리고 논리적인 근거를 통해 자신의 결정을 뒷받침합니다. 그들은 문제의 본질을 빠르게 파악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며 미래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하며 자신의 직관을 끊임없이 검증하고 발전시켜 나갑니다.
성공은 결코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이러한 공통점을 통해 우리는 성공에 필요한 요소들을 배우고 자신만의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경험을 통해 성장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때 성공은 당신의 손안에 있을 것입니다.
광기에 몰입 없이 유튜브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다.
광기의 열정과 편집광적인 몰입에 주체할 수 없는 열정의 파도로 밀어올리지 않는다면 성공의 해안가에 도달할 수 없다. 아무리 대단한 실력을 갖췄어도 광기에 몰입 없이 유튜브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다. 현대사회에서 정상적인 사람들도 때로 정신분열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우리가 분열적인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이다.
유튜브에서는 성공을 향해 뛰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인공지능의 가세로 그 숫자는 상상을 불허할 정도로 폭증하고 있다. 전 세계적인 현상이다. 그러나 그들 중 상당수가 성공의 사다리를 오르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공으로 향하는 열차를 움직일 충분한 광기의 열정이 없고 단지 성공에 대한 욕심만 있기 때문이다. 주체할 수 없는 광기와 열정의 파도가 밀어올리지 않는다면 성공의 해안가에 결코 도달할 수 없다.
광기의 열정은 막힌 길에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수시로 찾아오는 번아웃과 절망의 아픔을 치유해준다. 열정이 우리에게 안겨주는 최대의 선물은 포기를 잊게 만들어준다는 점이다. 열정은 가슴 벅찬 의욕과 기쁨이다. 열정은 불굴의 의지와 정열을 품고 백만 명 유튜버에 도전함으로써 나타난다.
어떻게 해서든 이 층으로 올라가고 싶다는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다리를 생각한다. 그러나 가능하면 올라가 보고 싶다는 사람은 사다리를 떠올리지 못한다. 일에 대해 열정을 가지지 않는 사람은 생각이 없는 단순한 존재에 지나지 않는다. 타고난 재능도 열정이라는 사포로 문질러야 광채를 낼 수 있다. 꼭 필요한 한 가지 자질만 남겨놓고 다른 자질은 모두 포기해야 한다면 열정을 남겨두어야 한다.
열정은 유튜버들이 꼭 지녀야 할 요소다. 유튜버들의 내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이 열정은 추진력으로 묘사되기도 한다. 뜨거운 열정이 가슴속에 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유튜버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다.
성공한 유튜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진하는 힘의 원천은 바로 가슴속에 숨겨진 열정이다. 피터 드러커는 사명감을 갖고 하나만을 억척스럽게 물고 늘어지는 사람만이 어떠한 일이든 성취해낼 수 있다 고했다. 유튜브에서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가슴속에 불타는 광기의 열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잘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열 시간뿐 아니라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던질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